일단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물가가 문제고요.
아, 물가요.
예, 미국의 물가가 너무 높은 게 문제고요. 여태까지는 풍족하게 살았는데 갑자기 근검절약하려니까 되게 불편하죠. 이 느낌을 갖다가 견뎌내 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는 경제 핫스팟 아팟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팟트를 방문해 주신 분은요, 신한은행 더블유엠 사업부 오건영 팀장님이십니다. 팀장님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드디어 저희 아팟트에 찾아주셨는데 어, 사실 오건영 팀장님 모시면서 제가 많이 찾아보니까 수식어가 참 많더라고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 아, 네, 잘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일단 뭐 연준 전문가, 글로벌 경제 일타 강사, 갓건영 이런 별명 같은 게 있으시더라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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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어, 근데 이제 연준 전문가, 뭐 일타 강사, 사실 미국 경제와 연준을 굉장히 잘 분석해 주시는 걸로 유명한데 이- 이런 전문적인 연준 전문가가 되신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네네. 아, 예. 아, 일단, 일단 제 생각에 이제 이 사실 확인이 좀 필요한데, 아, 일단 이제 제, 제가 연준 전문가라고 하면 진짜 연준 전문가분들이 웃으세요.
<laughs> 아, 네. 음,
아니, 진짜, 진짜 대단하신 분들 많은데, 저는 이제 그런 분들 뭐 자료 보고서 그냥 더듬더듬 따라하는 정도고, 그냥 관심이 많은 사람, 뭐 그 정도면 저도 괜찮을, 그게 딱 적절한 얘기인 것 같고요.
음, 네. 아, 예. 음, 네. 아, 네.
뭐 일타 강사 뭐 이런 얘기인데, 사실은 그, 그 연준을 갖고 강의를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 반에서 예를 들어서 한 명밖에 없는데 한 명 중에 하나 이제 이런 케이스라면 모르겠지만, 뭐 절대 이렇게 뭐 대단한 뭐 달란트가 있거나 이제 그러진 않아요.
음, 네. 음, 네네. 어,
근데 뭐 이런 연준 쪽이나 이런 걸 좀 분석을 하게 된 거는 어 저기 매크로 경제를 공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금리나 환율이 되게 중요하고, 이 금리나 환율에는 당연히 미국 경제 쪽이라든지 미국의 통화 정책 이런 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런 쪽을 조금 더 파고들었죠.
예. 아, 그렇죠. 예. 네. 음,
근데 이게 좀 재미없고 따분한 얘기지만 저도 저는 이상하게 좀 그런 데 관심이 어렸을 때부터 남들이 좀 안 보는 쪽 그런 거 보는 걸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선생님이 꿈이셨다고 들었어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예.
제가 좀 뒷조사를 열심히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사실은 어렸을 때 학원 강사가 되고 싶었어요.
<laughs> 네. 음, 아, 네.
예, 왜냐하면 이제 학원에 가서 단과 학원 가서 수업 듣는데 어, 강의를 수학 선생님인데 너무 강의를 잘하시는 거예요.
음, 네. 어, 잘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 딕션도 좋으시고 손짓 발짓도 좋으시고 필기도 너무 깨끗하게 하시고, 그냥 안 풀리는 문제가 그, 그 선생님이 딱 짚는 순간에는 바로 싹 풀려버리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너무 멋있으면서도 신기하고, 와, 나도 저런 사람 되고 싶어 이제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예, 그분 이제 손짓 발짓 아니면 말씀하시는 스타일 그런 거 막 따라하려고 했었죠.
아, 네. 음, 네. 어. 네.
<laughs>
그렇게 돌고 돌아서 이제 경제 전문가로 어떻게 보면은 우리 시청자나 청취자분들께 약간 강의를 해주시는 거니까 꿈을 이루신 셈이네요.
아, 네. 아, 네네. 아, 저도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오건영 팀장님을 모시고 당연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그래서 어, 연준 관련 그리고 미국 경제 관련 어, 인사이트입니다.
네네.
일단 일 부 첫 번째 질-, 질문으로요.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사실 요즘 뭐 역대급 경제 위기다라는 얘기를 좀 너무 많이 들어서 식상하거든요.
아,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근데 이게 사실 말씀 주신 대로 미국이 전 세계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치잖아요.
네네.
그래서 미국을 떼놓고 볼 수 없을 텐데 지금 미국 경제 상황이 진짜 우려스러운 수준인지 아니면은 이게 기후인지 일단 진단을 좀 부탁드리고요.
네네. 네네.
긴 그림에서 올해 말과 내년까지 어떤 그림이 펼쳐질 거라고 보시는지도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일단 첫 번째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가라고 하면은 지금은 좋아 보이는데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조금 좀 안 좋게 변할 것 같아요.
네. 음. 아, 예.
그래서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굉장히 좀 마일드한 경기 침체가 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부드러운 경기 침체.
이제 예, 그렇죠.
네.
마일드하다라는 말 자체가 앞에 마사지를 넣는 건데 우리가 이제 경기 침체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뭐 대공황, 금융위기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예, 그렇죠.
네. 음. 완전 펀치를 때리듯이 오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위기들은 긴 기간 동안 굉장히 낮은 성장을 만드는데, 그러니까 길고 강한 고통을 주는 거죠.
음. 네.
근데 마일드하다는 거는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도 짧게, 그러니까 길지 않으면서도 그 충격 자체가 과거에 봤었던 그런 침체보다는 약할 것 같아요.
어, 네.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좀 마일드한 경기 침체의 가능성이 좀 많이 높다라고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조금만 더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는 미국 경제가 고용 지표도 되게 좋고요.
어. 네.
그 다음에 모아놓은 저축도 많습니다.
어.
모아놓았다기보다는요, 코로나 당시에 이제 지원금을 워낙 많이 주다 보니까 쓰더라도 남아있는 게 굉장히 커요.
안 쓴 건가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코로나 지원금 남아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음.
그걸 더 줘야 되는데 이렇게 됐었을 때는 이렇게 풀어진 돈이 상당히 많은 소비로 이어지면서 물가의 상승을 만들게 되죠.
음. 네.
그래서 지금 당장 봤을 때는 고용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쌓아놓은 저축도 있기 때문에 물가가 높고 금리가 높더라도 버틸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런 소비가 아무래도 저축이라는 거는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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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영원히 화수분처럼 샘솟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 한계가 도래, 도래하게 됐었을 때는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소비가 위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아무래도 물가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니까 이걸 잡기 위해서 옛날하고는 달리 높은 금리를 조금 오랜 기간 유지할 것 같거든요.
네.
그럼 물가도 높고 금리도 높고 저축이 줄어들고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미국 경제가 조금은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위기라는 말씀에 대해서는 저는 경계를 좀 하고 있고요.
네. 아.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그 위기를 갖다 겪어봤기 때문에 미국에 이제 뭐 요즘 은행도 무너진다 뭐 이런 얘기 하지만 은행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완충 장치를 해놓은 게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위기다 이런 것들보다는요, 굉장히 뜨거웠었던 것들이 점차적으로 좀 줄어들게 되면서 나타나는 마일드한 침체 정도, 예, 이럴 가능성을 좀 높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경제가 막, 막 폭삭 무너진다 뭐 이런 표현은 좀 저희가 지양해야 되고 약간은 뜨거웠던 게 식는다 뭐 이런 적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요즘 지금 저희가 촬영하는 이 시점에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바로 미국 부도 예, 디폴트 이야기예요.
아, 예.
오늘도 보면은 뭐 메카시 하원 의장이 공화당 의-, 강경파 의원들한테 좀 잘 부탁한다.
아, 네네.
부채한도 협상 좀 잘 해달라 해서 이게 이제 현지 시간 삼십일 일에 표결이 하원에서 있을 텐데요. 이게 제가 이천십일 년 때 그때 경제방송에서 버락 오바마 시절에 그때도 막 신용등급 강등되고 이런 때가 있었는데 안 무너지더라고요.
아, 네. 아, 예. 아, 네네. 네.
디폴트가 안 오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이 뉴스를 딱 들었을 때 이게 또 쇼하는 거 아니냐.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댓글에도 이것도 쇼하네 이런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네네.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네네.
어, 여기에 대한 의견 좀 주세요.
그러니까 미국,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부채 한도 같은 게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국은 어느 한쪽에다가 힘을 실어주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빚을 내는 것에 대해서 의회가 감시를 할 수 있게 부채 한도를 만들어 놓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예.
그래서 그 제도가 아직까지 이어져 오는 건데, 사실은 이제 부채 한도에 다다랐는데 이 부채 한도라는 걸 갖고서 이걸 레버리지 삼아 가지고 정치적인 협상을 하는 게 지금 공화당과 민주당의 모습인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부채 한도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 나타 말씀하시는 그 디폴트가 돈이 없어가지고 도저히 답이 없어서 나오는 디폴트냐, 아니면 돈은 있는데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행정적인 그런 이슈냐.
음. 네. 음. 왠지 후자 같은데요?
예, 그렇죠.
네.
후자죠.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나오는 건 아니고 갚을 능력이 있는 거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든지 간에 해결은 되는 문제예요.
예. 음.
근데 다만 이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남는 거는 이런 거죠.
네.
앞으로도 부채 상환에 대한 문제가 또 있을 거라는 것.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번에 부채 한도 협상을 하면서 제일 핵심이 됐던 게 뭐냐면 지출을 갖다가 방만하게 늘리려고 하는 걸 갖다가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네.
그러면 생각했던 것보다는 정부에서 돈 풀어주는 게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아무래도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돈이라는 윤활유가 많이 쏟아져 나오면 되는데 정부에서 그만큼의 돈을 쏟아내주질 않으면 이런 것들은 중장기적으로 성장의 둔화를 촉발하는 요인이 될 수가 있겠죠.
네. 음. 아. 네.
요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좀 우리가 바라볼 게 뭐냐면은 미국의 부채 한도 문제로 아까 전에 십일 년도도 얘기했지만 지금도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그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쇼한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뭘 만들어내냐면 미국의 정책에 대한 시장의 신뢰도를 낮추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음. 못 믿겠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어떤 위기 대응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부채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회의적인 시각을 갖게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미국에 돈 빌려주는 거를 좀 싫어할 수가 있어요.
아, 꺼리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미국에 돈을 빌려주는 게 뭐냐면 국가에 돈을 빌려주는 거는 국채를 사들이는 거겠죠.
네. 네.
국채를 사면서 돈을 주는 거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미국 국채라든지 그 국채의 근간이 되고 있는 달러라든지 이런 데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씩 조금씩 약해지는 문제가 생겨날 수는 있겠죠.
어. 네.
이거는 조금 긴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래서 저도 좀 안타깝게 바라보는 게 십일 년도도 그렇고 십삼 년도도 그렇고 이 부채 한도에 대한 문제가 계속해서 불거지게 되면은 우리 저, 아, 못 믿겠어 라는 시각이 어느 한순간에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예. 어.
그래서 좀 미국 내에서도 너무 당파적인 입장들보다도 이렇게 해외에 있는 투자자들이 바라보는 관점하고도 좀 같이 맞물려 가지고 고민을 해주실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듭니다.
네. 음, 네. 네, 이번에 뭐 공화당 보니까 프리덤 코커스 쪽 그 의원들이 뭐 하원 의장 표결할 때도 막 열다섯 번 투표하고 뭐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어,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정치적인 부담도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이게 그 십일 년도하고 좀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십일 년도에는 공화당에서 얘기를 할 때 조금 뭐랄까요, 공화당의 대응이 조금 미흡했던 건, 아, 우리는 합의 안 해줘 이렇게 버텼거든요.
예. 아, 예. 네. 음. 네, 네.
그러면 아무런 대안도 없이 마치 부채 한도 갖고 땡깡 부리면서 이제 민주당을 압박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오히려 진짜 융단 폭격을 받-, 여론의 융단 폭격을 받았어요.
어, 그러니까요. 예, 예. 음, 음.
공-, 공화당이. 예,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두 손을 들었던 건데, 이번 같은 경우는 메카시 쪽도 그렇고 이 하원 의장도 그렇고 공화당 사이드에서 일단 제일 처음에 사월, 오월 정도에 이미 먼저 오퍼를 먼저 넣어요.
네. 음, 네. 음, 네.
이렇게 줄여달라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협상하자라고 명확하게 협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과-, 보는 관점에서는 일을 잘한 거예요.
아, 그래요?
나이스하게 한 거예요.
네.
그러면 사실은 공화당은 안을 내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안을 내놓고 얘기하자는 건데 저쪽이 얘기를 안 해주면은 오히려 이 총구가 상대편 민주당으로 돌아갈 수가 있죠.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십일 년처럼 그렇게 당하진 않았고요.
음,
합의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 보니까 타깃이 있으니까 합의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이 생겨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십일 년도하고는 조금은 좀 다른 양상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공화당이 그때보다는 좀 나은 게 지금은 인플레이션이 높아졌지 않습니까?
음, 약간 결이 다르다. 네. 네.
인플레이션과 그다음에 이미 내놓은 정책, 인플레이션이 있는 상태에서 방만하게 돈을 푸는 건 위험하다.
음, 네.
이거는 누가 들어도 맞거든요. 이 명제를 갖다 반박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음, 네.
그러면 아, 그래도 이런 건 이렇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약간 뭐랄까요?
음,
협상을 할 때 굉장히 명분이 굉장히 뚜렷하게 생겨 있는 상태죠.
네.
명분이 뚜렷하면 양보를 덜 하고 싶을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이렇게 협상에서 어려운 과정으로 치닫는 건데, 물론 이제 정치적인 부분에서 좀 우리가 봤을 때는 좀 믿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지만, 근데 미국의 부채가 심각하다라는 것, 그 다음에 물가도 많이 올라와 있다는 것, 요런 두 가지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일정 정도의 견제가 나오는 거는 그래도 좀 합리적인 얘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laughs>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디폴트가 이제 얘기만 나오고 현실화가 안 되더라도 말씀해주신 대로 미국에 대한 신뢰도도 나-, 낮아지고 돈 빌려줄 때 힘들어지고 하다 보면은 결국 이 미국 대신 뭐 중국이 요즘 굉장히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네네.
중국이 막 진짜 패권을 위안화로 차지하고 이런 시나리오도 그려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이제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뭐 그럴, 그러니까 뭐냐면 이 세상에 절대로라는 말은 없으니까요.
네, 그건 너무 나간 건가요? <laughs> 네. 아, 네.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요, 어, 결국에는 달러의 패권을 중국이 위안화 패권으로 되돌릴, 도, 돌릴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인 건데요.
음, 네.
상당 기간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아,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는 부분이 확실히 하나 있는 건, 이 패권 통화라는 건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자, 오늘부터 위안화가 패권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널리 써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오늘부터 문화상품권이 현금 이렇게 한다고 해서 현금처럼 쓰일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는 상품권보다는 현금을 더 좋아하거든요.
음. 음. 네. 저도요. <laughs>
왜냐하면 상품권이라는 거는 내가 원하는 물건이 어느 매장에 있을 때 그때 이 상품권의 value가 생기는 거지, 이 상품권으로 살 수 있는 게 없다면 사실은 그 상품권의 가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쵸. 음. 가치가 없죠. 네.
그래서 상품권을 딱 받았을 때는 마음속으로 할인을 해버립니다. 십만 원짜리 상품권을 받으면 현금 십만 원하고 딱 비교했을 때 아, 이거보단 낮을 것 같은데 이 생각이 딱 들어버리잖아요.
네. 아, 네.
널리 쓰일 수 있을수록 그 화폐의 가치가 존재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전 세계적으로 원화를 쓰는 국가가 어디가 있을까요?
한국 말고 어디 갔을까요?
그 다음에는
<laughs> 없네요.
없죠. 그냥 딱 떠오르지 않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질문을 바꿔보죠.
아,
그러면은 그냥 원화를 쓴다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하고 하는 거래를 제외하고 원화 거래가 일어나는 곳이 있을까?
네.
별로 없어요.
음, 없죠.
근데 미국은요, 달러화는 어떠냐면은 우리나라하고 인도하고 교역을 할 때 달러로 교역을 하죠.
예. 음, 달러로 쓰고.
미국이 전혀 개입되지 않은 거래에서도 달러는 폭넓게 쓰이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이게 패권 통화거든요.
아,
그러면 달러에 대한 탄탄한 수요가 미국 이외의 지역에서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미국처럼 통화가 패권 통화가 되려면 많은 사람들이 널리 쓰여야 됩니다.
네.
널리 쓰이려면 돈이 많이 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미국은 무역 적자를 겪어야 돼요.
음, 네.
무역 적자 속에서 돈이 나가 있어야지 널리 쓰이겠죠. 그 두 번째는요, 이런 패권 통화가 되려면 신뢰도가 높아야 돼요.
네. 아, 신뢰도.
압도적인 신뢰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신뢰도가 높으려면 그 국가는 적자를 겪으면 안 되죠.
음, 아, 딜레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역 적자를 겪으면서도 안 되면서 무역 적자를 겪어야 되는 거죠.
네. <laughs> 네. 아, 미국이 힘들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 시험을 미, 미국 달러화는 이미 통과를 한 거고, 근데 이제 위안화가 그 시험을 통과해야 되는데 미, 주, 중국은요, 전형적인 무역 흑자국입니다.
<laughs> 네. 아, 통과를 했고. 음, 네. 아, 네.
무역 흑자란 얘기는 수출을 해가지고 물고 딴 달러를 벌어들이는 거지 위안화가 밖으로 나가질 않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럼 위안화가 밖에서 돌질 않아요. 그럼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쓰는 통화가 될 수 있을까요?
음, 힘들겠네요.
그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러려면 중국이 거대한 소비대국이 돼야 됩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소비대국이 된 위안화를 어딘가 투자할 수 있는 금융상품도 많아야 돼요.
네.
미국 국채처럼.
아, 음,
근데 그게 현재는 굉장히 요원한 미래거든요.
네. 갈 길이 좀 멀어 보여요.
아직 그렇죠. 갈 길이 좀 멀어 보이죠.
<laughs> 네.
그럼 이런 조건이 전제되지 않는다면 중국 위안화가 달러화의 패권을 금세 뒤집어 엎는다?
음,
그러려면 시간이 좀 상당 부분 필요하지 않겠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한 저희 자식 대에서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을까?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 그런 생각 드는데 마지막 질문, 일 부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laughs> 네네. 네네.
자, 지금 계속 악순환이 어쨌든 미국 경제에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이게 원인은 너 때문이야 라고 하나를 찝는다면 미국 정부예요? 아니면 연준이에요? 두, 해결책은 있을까요? 지금 부채가 계속 어쨌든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해결을 해야 될 텐데. 네.
일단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물가가 문제고요.
예. 아, 물가요. 네.
예, 미국의 물가가 너무 높은 게 문제고요.
음.
물가가 높으니까 이걸 잡기 위해 가지고 중앙은행이 금리를 빠르게 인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그리고 정부도 돈을 많이 풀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성장이 둔화가 되죠.
네.
성장은 둔화가 되는데 물가가 높고 금리가 높으니까 이런 것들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일드한 침체의 가능성을 높이는 케이스가 되겠죠.
음. 네.
그래서 물가를 최대한 빠르게 제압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에요.
아.
근데 물가를 잡으려면 허리띠를 졸라매야 됩니다.
아, 참. 네.
근데 이렇게 허리띠를 졸라매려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게 여태까지는 풍족하게 살았는데 갑자기 근검절약하려니까 되게 불편하죠.
그니까요. 뭐 맞지 않는 작은 바지 입으면 터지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런 느낌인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이 느낌을 갖다가 견뎌내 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물가가 결국에는 가장 근저에서는 문제가 되고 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말씀 드려봅니다.
네. 인플레이션, 이 문제네요. 결국 그런 문제들을 저희가 좀 참아내고 물가를 좀 이겨내야만 해결되는 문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국의 부채 상황과 디폴트 위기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고요. 이 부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